네, 잠을 자고 일어났더니 컨디션이 좋아졌는지 칠 급으로 강급당하고 나서 다시 사 연승을 해서 육 급으로 승급할 기회가 왔습니다. 소리가 광고 때문에 영상에서는 광고 나올 때 잠시 일시정지를 하긴 하지만 상당히 줄여놓은 상태로 진행을 하고 있고, 이 정도가 딱 상태가 좋은 것 같긴 하네요. 소리가. 차가 이쪽으로 와서 보일 것 같으니까 빨리 하나 맞바꾸는 게 역시나 유리한 행보인 것 같습니다. 이거를 노리는 거구나. 차가 이쪽 길로 해서 살아남기가 쉽지 않을 것 텐데 일로 피하지도 못하니까 이거는 바로 먹을 수 있습니다. 차가 피할 길은 여기밖에 없죠. 여기나 여기나. 일로 피한다고 하면 바로 먹고 이걸로 당길 수가 있는데, 음, 차를 바로 잡을 수 있는 방법은 딱히 없는 것 같고, 여기에 마가 이렇게 올라온다. 먼저 포부터 먹고 바로 육 급으로 승급했습니다. 육 급으로 강급 당하자마자 이렇게 바로 육 급으로 승급을 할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오 연승입니다.
광고는 스킵했고 이제 이렇게 육 급이 되었습니다. 다시 육 급에서 칠 급으로 강급될지 육 급에서 오 급으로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육 급이 다시 된 것이 오 연승으로 빠르게 진행돼서 정말 다행인 것 같습니다.